너가
에스크.
자, 보세요. 보세요.
29지 않았지?
자, 지금 세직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이 이등변 삼각형이 돼야 된다라고 나와 있는데, 지금 이 문제를 딱 관찰하면은 얘네가
24. 예. 수직. 와, 도중만 수직.
곱했을 때 서로 수직 관계입니다. 이렇게 수직 관계야. 그럼 저 직선을 일단은 먼저 그림을 그려봐야 되겠네.
네.
자, 근데 제가 그림을 두 개를 그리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기울기가 3이 되는 직선, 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3이 되는 직선 이렇게 하나 그릴 거고, 조금만 더 가파르게 그릴게요. 이렇게.
조수가 아니었어.
자, 가파르게 이렇게 그리겠습니다.
조수가 아니었어. 부수잖아.
자, 그 다음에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1이라는 직선을 자, 수직관계가 되도록
승진아.
자, 수직이 됩니다.
공부협하지 마, 지금.
쟤 몰라?
쉬는 시간에 잘 졸음을 아끼고
때문이 아니야.
자, 수직이 됩니다.
있다고
자, 똑같은 그림을 두 개를 그렸는데, 자, 여기에 있는 얘를 이제 해석을 해야 돼. 이거 어떤 그림입니까, 태욱씨?
얘 잔다니까요. 제가 말했잖아요.
아주 그냥 엎드려서 대놓고 주무시네요?
얘 자고서 저 잘 때만 때리고 있어, 얘.
대놓고 엎드리고 주무시네요.
때린 적 없어. 너도 개때렸어.
그 개 아파, 진짜 그거.
0,5에 점이 있고 왔다 갔다.
와, 이절편이
Yeah, that's right.
맞아요.
5인
얘는 y절편이 지금 0,5가 되는 직선이 있는데 의미가 뭐냐면은
오늘 죽어야겠다.
몬스터 아,
자, 다시 봐봐.
정말
자, 이거라고 얘들아.
아침에 한 캔, 지금 한 캔
이 뜻이라고.
아이고.
먹었으니까
이렇게 도는 거라고. 이렇게 돌고 있는 거라고.
하하.
그래서 얘가 뭐냐면요.
네 캔 마신 거야.
떨어지는
자, 0,5를 기준으로 이렇게 돌고 있다.
나왔어.
직선이 이렇게 돌고 있는 거야. 돌고 있어. 근데 무슨 삼각형을 이뤄야 되냐면은 직각이등변 삼각형을 이뤄야 된다고 그랬으니까 얘가 돌고 돌다가
적당히 하세요. 아.
뭐가 있지?
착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근데 하나 더 있겠네요.
닥쳐봐, 멍청아.
이게 막 돌다가 이렇게 되는 상황이 있는데 얘가 이렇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을 이루게 되는 거야.
나이스. 나한테
예.
근데 이 M이 뭡니까? 기울기잖아. 그럼 기울기를 알아야 되니까 이 점과 이 점은 알아야 되겠지 우리가.
네. 교점? 아니, 교점으로 하면 안 되겠구나.
어떻게 할 거야?
문자를
저거 수선 내려가지고.
맞아. 이거야 이거. 이거 보여 얘들아 이거?
야, 너 숨겨놨다는 그거네.
그래.
워터?
이 그림이 보이지 이 그림.
어.
오, 이게 나야.
라벨링 라벨링.
이게 어떻게 돼 있던 거냐면은
합동, 합동.
저게 뭔데 씨발.
이렇게 돼 있던 부분이 반쪽이 잘려 있던 거야 이렇게.
아까 정답 그거네.
빌드업 지린다.
아 진짜 빌드업이었네.
이렇게 돼 있던 그림 중에서 이렇게 되는 경우를 지금 반쪽만 잘라서 문제를 푸는 거야. 그럼 이렇게 돼 있다는 가정하에, 아, 그럼 우리가 지금 일단 이렇게 패키징을 하는 게 맞네? 그럼 얘네는 합동인 두 이등변, 합동인 두 직각삼각형이 되겠네? 어떻게 할 거야 이제 그 다음에?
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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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저렇게 해서 이렇게.
저거 닮음 이용하면 되지 않나요? 아, 닮음의 합동 이용해야지.
목적이 뭡니까? 이 좌표랑 이 좌표를 알아야 되잖아.
예.
예.
그치? 근데 얘는 기울기가 3이라는 걸 줬어. 이 삼각형은 무슨 특징을 갖고 있죠?
A분의 A.
닮음이죠.
직각삼각형인데 어떤 특징이 있어?
RH.
기울기가 3이잖아.
아, 탄젠트.
그 탄젠트
1이고
그럼 내가 이 길이를 A라고 둔다면은 이 길이를 3A라고 둘 수 있는 거 보여?
3A.
3분의 1이니까
근데 얘는 1, 4분면에 있는 점이니까 내가 얘를 A, 3A라고 둘 수 있지.
네.
근데 얘를 내가 길이를 A, 3A라고 뒀으면 합동관계니까 얘도 길이가 3A가 되고 얘도 길이가 A가 돼야 되지 않아?
3A. A.
근데 얘는 몇 사분면에 있는 점이야? 2, 4분면에 있는 점이지.
이등변 성구한 거 알아.
2, 4분면에 있는 점이니까 3A가 좌표로 표현되니까 마이너스 3A, A가 돼야 될 거고, 그게 실제로 여기 대입하면은 딱 이 노란색 직선 위에 있는 좌표가 성립되는 거 보이지?
마이너스 3에 좀 싫어하시네요.
예.
끝났어. 좌표 두 개 내가 지금 구해놨잖아. 보니까 A 좌표, A 좌표, 그냥 A값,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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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값으로 나와있어. 기울기 구하면 얼마 나오겠어 이거?
얘요?
마이너스 3A에서 A 4A만큼 증가할 때 A에서 3A만큼 분모
마이너스 3분의 1이요.
2분의 1이네.
분자에는 A가 약분돼. A를 알 필요가 없어.
3분의 1.
얘는 기울기가 얼마가 돼? 2분의 1이 되는 거야.
와, 자,
자, 근데 너네가 보통 문제에서 이것만 찾아.
끝이지 이제.
다른 상황을 아예 고민을 안 해. 어떤 상황이 또 숨겨져 있냐면요. 봐봐, 다시 한번. 자, 직선 돌릴게 이제. 자, 끝났어. 자, 직선 돌릴게 이제. 여기에서 무슨 직선을 돌리냐면 이제 여기에서 반대로 돌리면요.
저 하나 더 만나잖아요.
자, 반대로 돌리면 봐봐. 이게 이렇게 돌기 시작하는 거야 이제. 돌기 시작하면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을 만들어야 되는데,
잘 도네.
하나 더 만나요.
오, 돌다가 3, 4분면에서는 절대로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만들어질 수가 없어. 왜? 길이 관계가 다르거든 이거는.
1, 1, 4, 4분의.
그치? 그럼 돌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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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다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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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언제 생기는 거야?
아, 말했잖아.
여기에서.
예, 거기 이제. 아, 피곤해.
여기에서 이렇게 생기는 거야. 여기에서. 여기, 여기, 여기에서.
그쵸.
그럼 얘도 뭐 해야 돼? 똑같이 이렇게 패키징을 해줘야 돼, 얘는.
A로
저거 어차피 저거 직각이니까 저거
아, 그러네.
이렇게 패키징을 해야 돼, 이렇게
역수겠다, 역수.
아, Y축으로.
여기서는. 왜냐면 여기에서 그림을 내가 완성형을 그리면은 원래는 이런 사각형이 여기에 이렇게 숨겨져 있다는 거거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작은 쪽.
아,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요 좌표를 뭐라고 설정할까? 뭐 이렇게 설정할까? B, 3b가 된다? 왜냐면 저기서 A를 사용했으니까. 그럼 요 길이가 B가 될 거고 요 길이가 3B가 되겠지. 그럼 얘네랑 얘네랑 합동관계니까 이 길이가 얼마가 돼야 되겠어?
마이너스
B가 돼야 되고 이 길이도 마찬가지로 3B가 돼야 되는데 좌표로 설정을 해야 되니까 요 좌표는 X좌표는 그대로 3B가 되지만 Y좌표는 마이너스 B라고 설정해줘야 되겠지.
마이너스 B 아니에요?
2분의 3.
끝났네요. 그럼 요 점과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를 구하라. 그럼 B에서 3B가 가니까 2B만큼 증가할 때 4B에서 빼기 B가 되니까 마이너스 4B가 돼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2. 4B
그래서 모든 n값을 합하라고 그러면은 2분의 1이랑 마이너스 2를 전부 다 더해줘야 되니까 얼마가 나와?
2분의 3.
2분의 마이너스 2분의 3 나와야 되겠네. 그리고 잘 봐. 이때 n값이 마이너스 2 나오고 이때 n값이 얼마 나와?
2분의 1.
곱하면 1.
곱하면은 수직 관계니까 얘가 사실은 이렇게 생겼다는 거지. 얘네가 수직이고 이렇게 직각 이등변 삼각형.
뭐가요? 아.
아, 너무 희한하네.
그럼 봐봐. 여기에서 되게 신기한 그림 나온다. 여기서 닮음인 삼각형이 딱 두 개가 생겨.
와우.
와, 진짜 알고 싶지 않다.
이야.
닮음인 삼각형이 두 개가 생깁니다.
저거 이쁜데?
뒤져라.
그럼 봐봐 얘들아. 이 삼각형도 무슨 삼각형이야?
이렇게 하고 닮음.
이 삼각형도 이등변 삼각형이야 얘들아.
직각 이등변.
이 삼각형도 이등변 삼각형이야. 왜?
이등변 같다고 했지.
얘가 공통각이고 얘가 수직이니까.
예?
여기 직각이네.
다시요.
어?
뭐가 이등변이요?
똑같지.
잘 봐, 잘 봐, 잘 봐, 잘 봐. 얘 수직이지? 얘 공통각이지?
네.
이 삼각형.
닮은.
이 삼각형.
아.
근데 제가 직각으로 보이잖아.
자, 근데 얘가 수직이지? 얘가 동그라미면 여기도 동그라미인 거 보여?
네.
이것도 이등변 삼각형이야 얘들아. 이것도 이등변 삼각형.
어, 저거 그 중2 때 겁나 많이 봤는데.
이것도 이등변 삼각형. 그래서 그림이 중2 때 본 거야 이거. 니네가 봤던 그림. 이 그림이야 이 그림.
그니까요.
나 진짜 많이 했었는데 저거.
어, 그니까요.
야.
이 그림이랑 이 그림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렇게.
예. 저 종이 투자하다만
아.
수직이고 수직인 거.
모양.
아,
그리고 직각 이등변 삼각형, 직각 이등변 삼각형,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막 이렇게 여기도 직각 이등변 삼각형, 얘도 직각 이등변 삼각형, 이것도 직각 이등변
어,
항상 저는 포켓몬이라 생각하는.
삼각형, 얘도 직각 이등변 삼각형, 얘도 직각 이등변 삼각형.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총 몇 개 모여야 돼?
세 개.
하나, 둘, 셋, 네 개가 모여야 된다고 그림에서.
셋, 넷.
두 가지 상황을 이렇게 회전하면서 봤더니 최종적인 결과가 모든 n값을 다 구해놓고 그림을 합산하게 되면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네 개가 모여야 된다고.
예.
아, 이건 내가 저기 저방에서 안 보였어. 수업하면서. 근데 지금 하면서 보였어 갑자기. 그림 그리니까 얘네가 다시 다 닮음이네.
축하합니다.
그러면은 뭔가 다른 문제로 또 확장이 되겠지 이 문제가.
어휴.
어.
이건 시작일 뿐이다.
40분까지요?
아무튼요. 자, 그래서 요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28분이니까 우리 40분까지 잠깐 쉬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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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다음에.
8.